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하며 총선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주요 정당 후보들에게는 큰 고민이 생겼습니다. 치열한 경선 과정을 거치느라 본선에서 사용할 선거 비용이 부족해졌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고성호기자입니다.
선거의 당락을 결정짓는 선거운동. 선거 유세 차량부터 자신을 알리기 위한 홍보물 제작과 주요 공약과 정책을 알리는 문자 메시지, 수십 명에 달하는 선거운동원까지 막대한 비용이 지출됩니다. 도내에서 가장 많은 예비 후보들이 등록하며 이번 총선 최대 격전지로 손꼽혔던 제천 단양 선거구의 법정 선거비용 제한액은 1억 9,100만 원. 지난 19대 총선 법정 선거비용 제한액은 2억 1천만 원으로 2천만 원 가까이 감소됐습니다. 물가는 상승했지만 선거비용 제한액은 줄어들면서 선거운동에 더욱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본선 시작 전 치열한 경선 과정을 거친 후보들은 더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공천장을 손에 쥐기 위해 본선 시작 전부터 너무 많은 선거 비용이 사용됐기 때문입니다. 모 후보 선거 캠프는 경선에서 지출한 문자 메시지 발송 비용만 수천만 원에 달했다며 본선 준비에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공식 선거운동 기간 몸집을 줄여야 했습니다.
예비 후보 기간이 저희가 길고 경선이 치열하고 이러니까 그럴 때 비용이 좀 많이 나가요.
또 다른 후보의 선거 캠프에서는 본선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많지 않아 현수막과 홍보물 제작, 인터넷 광고, 방송연설 등 많은 홍보 수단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견적을 좀 줄여달라고 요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규모도 줄이고 차도 그런 편이죠. 많이 힘들어요.
치열한 경선 과정과 법정 선거 비용 제한액 감소 등으로 선거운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총선 후보들. 현실적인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CCS 뉴스 고성호입니다.